자, 골프 경기를 보면은 골프 선수들이 샷을 하기 전에 자기만의 다양한 루틴을 합니다.
음, 자기만의 독특한 습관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어, 엄강사도 티칭 골프 프로신데 엄강사는 어떤 루틴을 하세요?
네네. 저는 들어가기 전에 뒤에서 한번 보고 들어가서 어깨를 한번 흔드는 이런 <laughs> 루틴이 좀 있습니다.
골프뿐만 아니라 어, 모든 운동에서 루틴은 필수적이에요.
음,
야구 경기하는 거 보면은 루틴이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네네. 선수마다 각양각색이죠.
그렇습니다. 이 방망이를 막 흔드는 선수도 있고 장갑을 글러브를 막 벗었다 만지작거리는 사람도 있고, 그 메이저리그의 아주 일본의 신화적인 타격왕 이치로 어, 루틴 아세요?
음,
무사 같은 루틴이에요. 방망이를 딱 앞으로 딱 뻗었다가 딱 치죠.
어,
이렇게 루틴을 하는 목적은 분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어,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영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루틴이 대단히 중요해요.
음, 대표님도 그럼 영업하실 때 나름의 루틴이라는 게 있으셨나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은 강연을 할 때예요. 저는 어떤 루틴이 있냐면요. 아, 저는 강연을 할 때는 항상 시계를 차요.
어, 오늘도 시계를 착용을 하셨는데요.
예, 제가 시계를 찬 날은 강연이 있든지 방송을 하든지 그런 날만 차요. 이 시계를 잘 안 차거든요, 평소에는.
아, 아,
어, 그 다음에 저는 강연 전에는 항상 동네 뒷산에 가요. 어, 도시에 있어도 우리 동네 동산이 있거든요. 가서 산책을 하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요.
네네.
그리고 옷을 다 새 옷으로 입고 어, 상담이나 강연에 나가요.
아,
머리를 깎을 때도 많고요. 뭐 제 나름대로의 루틴이에요.
음,
음. 이미지 트레이닝도 루틴의 일종이에요. 어, 역도 선수 장미란 선수가 금메달을 딸 때 장미란 선수의 루틴이나 이미지 트레이닝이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됐었죠.
어,
어, 캐나다의 농구팀에서 이런 실험을 해봤대요. 캐나다의 농구팀의 선수들을 비슷한 실력의 선수들을 세 팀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해본 결과가 있어요.
네.
어, 첫 번째 팀에게는 매일 삼십 분씩 자유투를 던지게 했어요. 두 번째 팀은 그냥 놀게 했어요. 세 번째 팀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매일 삼십 분을 시켰어요. 음. 자유투를 던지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어, 실제 자유투를 시켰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일 팀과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던 삼 팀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자유투 성공률이 높아졌대요.
음,
연습을 안 한 팀은 아주 그대로 실력이 나쁜 상태였고요.
음, 음, 향상되지 못했군요.
그래서 어, 이 결과는 실질 연습이나 이미지 트레이닝으로서 연습한 거나 결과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실질 연습도 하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라면은 어, 결과가 배가가 되겠죠. 그래서 영업 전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영업 후에 루틴도 중요해요. 좋은 결과를 만들었을 때는 자화자찬을 해야 되겠죠. 어, 저는 저녁에 생맥주를 한 잔 마셔요.
어, <laughs>
어, 자기에게 상을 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죠.
네네.
근데 결과 좋지 않았을 때 루틴을 어떻게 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해요.
음,
그게 안 좋은 분위기가 오래 가면 안 되거든요. 그걸 빨리 떨쳐버려야 되거든요.
네네.
저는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 어, 뭐 음악을 듣는 것도 좋을 거고 각자만의 자기만의 루틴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감 있는 상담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영업인 여러분, 영업인들은 일상 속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합니다. 과음하지 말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삶을 최대한 단순화시켜서 모든 에너지를 고객과의 상담에 맞춰야 합니다. 이것이 프로의 삶입니다. 프로는 그래서 아름다운 겁니다. 우리 모두 아름다운 프로가 됩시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티비는 영업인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